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Ggyu입니다. 네, 신의 탑 새로운 세계 업데이트 소식이 떠가지고 한번 알려드리려 하는데, 자, 업데이트 내용과 더불어서 화련 정보가 좀 떴거든요. 함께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 팔월 삼일, 네, 목요일인데 여덟 시 반부터 열두 시, 그러니까 정오에 끝이 난다. 네, 끝나자마자 한번 방송을 켜볼 예정이니까 업데이트 내용 살펴보고 화련까지 한번 뽑는 방송을 하지 않을까는 싶은데, 자, 내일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우선 에스에스알이에요. 자, 드디어 하츠를 넘어서는 그냥 기본 에스에스알 캐릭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는데, 자, 이후에 공식적으로 뜬 정보와 함께 보실 거예요. 자, 스토리 모드 메인 스토리 액트 파이브가 추가됐다. 요거 지금 안 열려가지고 뽑기권도 못 받고 스토리도 못 받고 이러고 있는데 여기 열렸다. 그 신규 이벤트 화련의 성장 미션, 두근두근 바캉스 카운트다운 출석부. 바캉스 스킨이 나온다고 했는데 여기서 나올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연합토벌전 이벤트 추가, 그리고 신규 스페셜 상품 사 종 추가에 매일 무료팩 상품 변경인데 기존에 부유성 열 개를 공짜로 주잖아요. 그거 대신에 출석으로, 출석 보상으로 일반 소환 티켓 하나를 준다고. 오, 아레나 무료 도전 횟수 변경 이 회에서 오 회. 오, 이것도 좋아요. 그 외 기타 버그 수정 및 변경이라 하고요. 업데이트 점검 보상으로 부유석 천 개를 주고, 업데이트 진행 방식은 뭐 여기 적혀있고, 참고사항 뭐 적혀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진짜 핵심은 이거예요. 자, 운명의 길 화련 등장 해가지고, 어, 일단은 이 이미지에 뜬 정보는, 어, 닉네임, 뭐 포지션, 길잡이고 특징, 그리고 속성은, 아, 여기 영상에 떠있는데, 자, 영상 함께 보겠습니다. 요렇게 생긴 캐릭터고요.
길이란
역시 적속성, 화속성, 뭐 불속성이라 볼 수 있고, 길잡이고,
그것을 걸을 수 있는 자의 것.
드디어 좀 역해다운 역해가 나오나 싶은데요. 자, 오토 어택, 이제 기본 평타가 뭐 화련 평타, 네, 뭐라는 거죠? 화련의 평타다. <laughs> 이렇게 아래로 내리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대리결제 애플페이 많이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패시브 스킬 약점 발현. 전투 시작 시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군의 약점을 찾아낸다. 아군이 약점 상태인 적군을 공격하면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이 증가한다고 해요. 본인의 공격력이랑 치명타 확률이 증가하지 않나 싶긴 한데, 캐리 저격. 왜 소리카요? 그 다음 액티브 스킬, 첫 번째 스킬. 그러니까 패시브랑 다르게 요거는 사용을 하는 스킬이에요. 되돌아오는 봉을 던져서 경로 내 적군에게 데미지를 주고 급속을 감소시킵니다. 이때 대상이 약점 상태의 경우에 기절까지 시킨다고 해요. 오, 그 액티브 스킬 두 번째, 약점 상태인 적군에게 향하는 길을 만들고 모든 아군이 약점 상태인 적군을 공격하도록 명령합니다. 오. 그러니까 이 약점 상태라고 하면 아까도 나왔지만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군이 약점 상태니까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을 공격하도록 명령을 합니다. 모든 아군이. 길이 일정 시간 동안 유지되면서 길 위에 있는 아군의 급속이 증가. 오? 스킬만 봐도 굉장히 준수해 보이죠? 그리고 뭐 스킬 모션 함께 보시고요. 뭐 이런 스킬이고, 첫 번째 스킬은 뭐 엄청 화려하거나 이러진 않고요. 전형적인 화속성. 마지막 필살기 스페셜 스킬이죠. 선수필승. 약점 상태인 적군에게 점프해서 데미지를 주고 이후 대상 후에 적군을 넉백시킨 뒤에 주변 아군의 급속과 공격력을 또 증가를 시키고 보호막을 생성합니다. 오, 이전 스킬에서 급속을 상승시켰는데 여기다가 또 한 번 급속과 공격력을 증가시킨다고 해요. 스킬 모션이 쪼록?
네가 올 길이 아니.
네, 뭐 장판을 까는 느낌의 빵 이런 스킬입니다.
네가 올 길이 아니야.
요 카리스마 넘치는 좀 여캐가 아닌가 싶고요. 이제 에반캐리 적속성 캐릭터인데 약간 좀 저평가를 당하고 있죠. 뭐 그런 이유 중 하나가 적속성에 마땅히 막 오피캐가 없다, 이제 황속성, 그러니까 빛에 뭐 밤, 하츠만한 캐가 없다라는 게 좀 단점으로 꼽히는데, 여기 약간 데미지도 넣어주는 포지션 같고요. 보면 급속 상승시키고 그리고 방어막도 주고. 궁금한 거는 이 패시브 스킬이 이제 아군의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을 증가시키는지 아니면 본인의 공격력과 치확이 증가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뭐 스킬 구성이 좀 괜찮아 보이고요. 네, 보호막 생성에 급속과 공격력 증가에 넉백까지 있기 때문에 어, 좀 쓸만한 캐릭터가 나왔다. 그러니까 에반캐리 약간 떡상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all 적속성 혹은 뭐 투적 속성에 뭐 에반을 섞든지 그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좀 값어치가 보입니다.
길이란 그것을 걸을 수 있는 자의 것.
이렇게 어, 오늘 뜬 정보, 자, 화련에 대한 정보 한번 가져와 봤는데 뭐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남겨서 의견 공유하는 것도 좀 재밌을 것 같거든요.
길이란 그것을 걸을 수 있는 자의 것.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그렇다면 저는 다시 한번 내일 팔월 삼일 정오 업데이트 끝나자마자 방송을 킬 거니까 그때 함께 패치 내용 살펴보면서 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올 길이 아니야.
네, 이렇게 끝내려 했는데 지금 뭐 유출됐다고 하는 일러스트나 스킨 정보를 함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추가로 한번 녹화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건 연이화라고 연 가문에 있는 어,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일러스트가 하나 유출이 됐고, 그 다음으로 살짝 요게 대박인데 어, 신의 탑 좀 열심히 보신 분들 알 거예요. 자, 화이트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그 화이트의 호아퀸? 어, 호아퀸 상태라 해야 되나?
아무튼 간에 이제 호아킨으로 나올 거라고 유출된 사진이고요. 이거 나오면 전체적으로 지금 나오는 캐릭터들이 이제 앞으로 어, 센 캐릭터들이 많이 나올 거라 성능도 좀 궁금하고요. 그 다음으로 이 신의 탑을 안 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 이렇게 소개해드리기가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그냥 밤에 다른 버전? 이라고 봐도 될까요? 야, 일러스트가 좀 상당한데 <laughs> 이름은 비올레입니다. 이렇게 하나 또 유출이 됐고요. 신캐 일러스트 유출은 또 마지막인데 요거는 카이저라고 뭐 신의 탑 작중에서 아마 비올레랑 싸웠던 캐릭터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인데 이렇게 이쁘장하게 생겼었나, 뭐 카이저라고 하긴 하거든요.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총 네 가지 유출된 신캐 일러스트 함께 봤고, 그 다음으로는 스킨 일러스트인데 이게 바캉스 스킨이라 요번에 이게 바캉스 이벤트 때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자, 수영복 스킨입니다. 하율이고요. 하율이 스킨이고요. 어. <laughs> 그 다음으로 요번에 또 나올 신캐 화련, 화련의 이제 바캉스 스킨, 뭐 수영복 스킨이라 해야 될까 이거를? <laughs> 네. 또 나온다고 하고요. 이게 아마 유출본이라 백 퍼센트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보통 이렇게 막 유출되고 하면 나오긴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어, 시아시아라고 신의 탑 웹툰 내에서 뭐 이렇게 토끼귀를 하고 있는 캐릭터가, 근데 현재 이게 지금 출시가 안 된 캐릭터로 알고 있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스킨 일러스트가 유출됐다고 해서, 어, 추가로 또 찾아봤고요. 다른 일러스트가 있거나 다른 정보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고정 댓글로, 어, 추가해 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제가 신의 탑 웹툰을 좀 요새 좀 안 봐가지고 좀 틀린 정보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뭐 일러스트나 이런 부분에서 그런 정보 있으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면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항상 감사드리고 모두 건강하시고요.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